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니 생각할 문제에 다니엘 계시록의 핵심적인 결론은 무엇인가? 모든 인류의 최종적인 두 운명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다니엘 계시록, 아니 모든 성경의 핵심적인 결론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생명과 사망, 구원과 멸망이 우리 안에, 우리 앞에 있음을 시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는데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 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계시록 십사 장 육 절 칠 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성경은 전체적으로 두드러지는 핵심 주제로 심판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산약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어둠에 감춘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라고 설명합니다. 요한도 요한계시록 속에서 천사를 통하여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다고 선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농사를 지면 최종적으로 수확이 있는 것처럼 성경에 있는 파종되어진 복음의 최종적인 완성은 수확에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류의 최종적인 두 운명은 알곡이 되어 곡간에 거두어지든지 가라지가 되어 불태움을 당하든지 둘 중에 한 가지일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불의를 행한 자는 그대로 불의할 것입니다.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되어서 주님께로부터 그가 참으로 믿은 믿음의 결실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의 십사 절 십오 절에도 결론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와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우리의 옷은 다 헤어진 죄인의 옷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보혈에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입니다. 어린 양의 보혈에 두루마기를 빨고 죄 용서함을 경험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한 자들, 바로 언약의 계명에 순종한 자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갈 권세를 얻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생명나무에 나아가지 못하고 성 밖에서 울며 통곡하는 자들이 있을 터인데 그들은 십계명을 어기는 구체적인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점술가는 첫 번째 계명, 음행하는 자는 일곱 번째 계명, 살인자는 여섯 번째 계명, 우상 숭배자는 두 번째 계명, 거짓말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아홉 번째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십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은 분명히 하늘의 뜻이 무엇인지, 심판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온 우주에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의 언약에 충실하지 못한 자들은 그들이 행한 것에 대한 결과를 거둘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최후의 상을 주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기 전에 누가 어떤 상을 받을 것인지 보여주는 심판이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재판도 반드시 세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하나는 조사하는 것이요. 그 조사를 통하여 정확한 진위, 밝히고 그 지은 형량에 따라서 언도가 되어지고 언도되어진 것은 반드시 집행, 집행되어지는 과정을 경험합니다. 분명한 조사가 없이 하는 시, 심판들은 그릇될 위험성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정확한 조사만이 정확한 언도와 집행을 하기에 유익하고 아무도 억울한 자가 없도록 명확한 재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은혜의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죄를 버리고 주님께로 나아가 우리의 믿음의 진리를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 지성소문을 나오시면 더 이상 기회는 없어집니다. 지금은 대속죄일의 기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지 거부할 것인지에 대한 최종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결정을 내릴 충분한 기회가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들이 마지막 때도 신실한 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모든 수확의 마지막은 이와 같습니다. 알곡은 곡간에, 가라지는 불살로 지는 것처럼 지구 역사의 마지막 심판도 우리에게 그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조사 심판의 필요성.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결정하기 위하여 하늘에 있는 기록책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성소의 정결은 조사 심판의 사업이 포함되는 것이다. 이 조사 심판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러 오시기 전에 해야 할 사업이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상벌을 가지고 오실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를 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도와주옵소서. 운명을 결정하는 시험의 때가 가깝다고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두려움이 공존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두려운 마음을 주님께 맡기고 십자가의 공로를 굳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를 짓는 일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아름답고 엄숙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속히 뵙기 원하는 기대함으로 매일의 삶에 충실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성경의 결론은 심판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바른 신앙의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